아, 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늘 아침에 곧 지금 바로 이제 예배드리고, 에, 어제 전도한 거 조금 알려드리려고 전, 에, 지금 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아, 제가 이제 그 전도를 하러 나가면은 이제 하나님이 오늘은 누구를 붙여주실까, 어디서 할까, 그런 그 어, 기도를 하고 기대를 하고 나가거든요. 이제 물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오늘은 여기 가고 싶다, 오늘은 저기를 가야 된다, 그런 것도 주님께 맡기고, 오늘 주님 성령님 도와주세요, 저희 스케줄 잡아주세요 하고 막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은 그날은 또 뭐 어디로 가고 싶고 뭐 이렇게 가는 마음이 들어요. 근데 어제는 어 제가 이제 운동도 부족하고, 근데 또 그동안 저 이제 그 송정역에서 우장산까지 하는 전도를 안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어제는 이제 그 어 이제 같이 하던 권사님이 갑자기 이제 일이 생겨서 저는 이제 또 그 혼자 하게 되면은 또 하나님께 더 깊이 예, 집중해서 성령님의 이끄심으로 이제 나가거든요. 왜 그러냐, 누구하고 같이 하면 그분을 또 예, 하고 같이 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또 이렇게 마음을 이제 그, 그곳에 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어제는 이제 그 우장산 쪽에서 그냥 가서 하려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차도 안 갖고 갖고 이제 제가 예, 오늘은 좀 걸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어제 정말로 어, 하나님께서 정말 저에게 도전을 주시고, 어, 정말 어, 내가 외롭지 않다. 어, 전도자가 이 땅에 또 이렇게 뜨거운 전도자가 있다는 것. 예, 그분은 물론 외국에서 아랍 선교를 하신 분이에요. 정필립 선교사님인데, 어, 제가 그분을 만나가지고 길거리에서 이제 그 예, 마곡 그 아파트 단지 안에 요구르트 파는 그, 그분이 예수를 안 믿어서 제가 지나가면은 예수를 또 전하고 이제 사랑을 잠깐 전하고 전도 카드가 마스크도 주거든요. 에, 그래서 이제 그분을 있는 데를 갔는데 그게 이제 정필립 사모님이 거기서 요구르트 그 저기 그 하는 그 옆에 서가 계셔서 말을 하다 보니까 어, 남편 되시는 정필립 어, 선교사도 바로 옆에 계셨어요. 그래서 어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어, 어쨌든 제가 오늘 말씀부터 먼저 나누고, 에, 지금 에, 좀 제가 이, 어제 있었던 일들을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마가복음 십육 장 어, 이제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제가 늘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은 만천하에 복음을 전하라 했는데 왜 하나님이 저 천국 올라가시기 가시기 전에 이 말씀을 우리 모두에게 유언으로 주셨는데 왜 그것이 자기 마음에 새겨지고 이걸 해야 되겠다는 그런 부담감이나 그런 책임감이 없을까 하는 그런 그 제가 마음을 많이 가졌거든요. 왜 그러냐, 저는 전도를 하는데 왜 사람들이 여기에 집중하고 이 말씀이 안 꽂혔을까 이런, 예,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에, 그래서 한번 이제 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읽고 나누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킹제임스 성경이니까 조금 말이 지금 우리 현대로 번역가 좀 다릅니다. 제가 이걸 읽고 또 이제 현대 번역인 것도 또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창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으려니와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들이 따르리니 곧 내 이름으로 그들이 마귀들을 내쫓으며 새 언어들로 말하며 뱀들을 집어 올리며 어떤 치명적인 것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들에게 안수하면 그들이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렇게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뒤에 하늘로 올려져서 영접을 받으시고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시니 그들이 나아가서 모든 곳에서 복음을 선포하며 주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며 따르는 표적들로 말씀을 확증해 주시니라. 아, 아멘. 예, 맞습니다. 예, 전도를 하면은 따르는 표적들이 함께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은 어, 하나님 말씀을 백 퍼센트 믿고 의지하고 하면은 각 개인도 어, 이제 이런 기름 부음으로 병도 낫고, 예, 가난도 떠나가고 질병도 떠나가고 어떤 문제도 해결된다는 것, 그걸 체험한 사람 많을 겁니다. 그러나 어, 자기만 해결하고 남한테 전하는 거 안 하는 것, 예, 그것이 지금 문제죠. 예, 그래서 제가 어제는 어, 이제 그 제가 마곡 구단지를 이제 이거 어, 제가 전도 카드를 네, 다섯 장만 적고 다섯 장은 손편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이고 교회에 있으니까 너무 이제 이게 추우니까 우리 교회는 지금 완전히 여름입니다. 저기 겨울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밖에 나가서 공원에서 이제 맞아, 어, 이제 그 손편지를 적고 마스크하고 이렇게 전도지 넣어가 해야 되겠다 준비를 다 해가고, 나머지는 이제 열 장 말고 또 열 장을 하나, 그거는 이제, 어, 시간이 되고 사람들이 있으면 전도지하고 마스크를 주려고 따로 해가 하여튼 스물 장을 준비를 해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마곡 구단지를 갔는데, 아, 이제 너무 날씨가 따뜻하고 뜨거우니까 그런지 사람들이 없어요. 근데 저로 보니까 제가 이제 그 마곡 구단지가 이제 하단이 쭉 돼가 있어요. 하단 쪽으로 쭉 가면서 제가 이제 거기 구단지를 신청했는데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또 그것도 하나님이 안 주시면 안 그런데 그대로 있지. 또 제가 사실 계약이 돼도 이제 그 물질이 없었기 때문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냥 바라는 거지. 이 지하에서 올라가고 싶은 마음에. 어, 그랬는데 쭉 이렇게 가다 보니까 벤치에, 벤치가 양쪽으로 있는데, 아, 벤치에 앉아 계신 할아버님이 모자를, 멋진 모자를 쓰고 딱 이렇게 앉아 계셔요. 좀 이렇게 배가 좀 나오신 분이. 예, 그래서 제가 슬슬 가면서 이제 방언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만날 사람 만나게 해주려고 줄줄, 제가 밖에 나가면 계속 방언 기도를 하거든요. 아, 그랬는데 거기 딱 옆에 이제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마스크입니다. 먼저 제가 마스크를 먼저 말하는, 마스크를 해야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보더라고요. 에, 저, 이래, 이러더라고요. 이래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전도 카드인데, 에, 이제 이거 받으세요. 그러니까 아이고 쉽게 받으시는 거였어. 쉽게 받고 거부를 안 하셔서 내가 옆에 앉았어요. 그래 예수님 믿으세요. 그랬더니 자기는 안 믿고 자기는 무신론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버님 칠십사 세인데 국가유공자입니다. 그래서 국가유공자라서 그것에 어, 들어오게 입주하게 됐다고 그러고 국가유공자 혜택이 많다고 이제 이렇게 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다가가서 막 이, 이런 이야기, 제가 저는 이제 개척교회 목사입니다. 아, 제가 전도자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려고 이 안에 이제 그 손편지까지 적어서 내가 이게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이제 아 그래요 이러면서 이제 그래 이제 쭉쭉 이야기를 하다가 이야기 내용 안에 자기 친구가 장로인데 계속 이제 때가 되면 이제 어 이제 갈 때가 됐는데 이런 말 한대요. 그렇게 나보고 이제 에, 저기 저 전도사라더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자기를 설교를 안 해도 그 사, 그 사람 이런 설교는 안 해도 그냥 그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아이고 이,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기도하고 이렇게 또 이제 예, 말씀을 전했네요. 그러면서 제가 꼭 그러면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 꼭 예수를 믿으셔. 지금 연세가 칠십, 무릎은 칠십사 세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뭐 이 땅에서 살 날보다 갈 날이 더 바, 바쁜데 빨리 예수님 믿고 천국 가셔야죠. 그래. 천국 본 사람이 있습니까? 이러는 거야. 그래가 이제 천국 본 사람이 있다니까 그거를 믿을 수가 있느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지식적으로 이제 이런 걸 판단하는 걸 믿는 사람들, 뭐 불교가 있고 이제 세상 종교들 이야기를 다, 다 나열을 하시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버님 마음이 단순하고 순수해야 말씀이 믿지, 믿어봐야 하나님 살아계시면 알지, 안 믿고는 무슨 말 해도 어 그거는 에, 자기 생각대로 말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자기 생각이 많고 지식이 많고 이러니까 이제 그런 걸 판단하는 게 맞다고 자기도 그래서 제가 자기가 예수를 믿기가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천국을 이제 이야기를 계속 한 사십 분 정도 이야기했어. 근데 천국을 세 번이나 봤대요, 자기는. 근데 처음에는 천국에 있으면 아니고 자기가 할아버지가 저 세 번이나 천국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봤어요. 그래서 저는 한 번밖에 못 봤는데요. 아버님 대단하시네요. 어떻게 천국을 세 번이나 보고 저 친구 장로가 교회를 가래도 이때까지 예수를 안 믿고 있어서 그렇게 아이고 아직까지 내가 좀 그렇습니다 하면서 내 생각이 많아서 그렇다고 그러는. 근데 지금 믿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생각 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꼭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한테 강요하지 말라는 식으로 또 말씀을 하셔서 아버님 예, 믿고 안 믿고는 아버님이 선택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천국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아버님이 안 믿는 것은 아버님이 손해지. 그 믿고 안 믿는 것은 아버님이 결정하신 거 아버님 알아서 하세요. 꼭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서 제가 전화번호를 불러주라. 저, 저 신용정보라고 그건 안 불러주시고 이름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름을 이제 제가 여기 적고, 그러니까 이제 길을 건너서 이제 어, 어제는 조금 몸이 또 더 가볍더라고요. 날씨도 따뜻하고. 우리 지하에서는 막 몸이 추웠다가 밖에 나오니 따뜻한 이게 햇살이 내 몸을 막 녹아주시니, 주, 주니까 너무 감사해가 이제 가다가 이제 마곡 그 이제 단지 안에 요구르트 파는데 그, 그 이제 왜 글로 가는 거야? 그 요구르트 엄마를 한번 만나고 이제 건너가면은 작은 공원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요구르트 이제 그 아줌마가 있더라. 아이고 오래간만이지. 내가 너무 오래간만에 왔어 하면서 이래 말을 하니까 옆에 이제 에, 에, 연세 조금 음, 저하고 비슷하나 하여튼 에, 저보다 좀 적은가 그런 분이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에, 옷도 조금 이제 세련되게 입으시고 에, 좀 그런 귀하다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분이 거기 서 계셔요. 여자분이. 예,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면서 아유 안녕하세요 하면서 내가 전도 카드를 전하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전니까 아 예 하면서 전도하시는가 봐요 그러는 거였어요. 예, 저는 전도하는 에, 목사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믿으시죠? 그러니까 자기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머 이야기하다 보니 전도하러 나왔다는 거예요. 자기들도. 아 그래요? 그러니까 거긴 옆에 옆에 남편을 가리키면서 저희 남편이라다. 근데 그분이 정필립 선교사, 아랍 선교사로 여기저기 다니면서 아주 척박한 땅, 정말 전도하기 힘든 그런 강팍한 그 나라에 가가지고 정말 그 예수를 전하면은 바로 돌팔매하고 바로 이제 잡아가는 그런 나라들만 다니면서 전도를 하신, 선교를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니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그 일하심을 보는 이 자체가 저는 꼭 필요한 자를 저한테 붙여주셔요. 제가 너무 도전받고, 제가 어제 그런 또 이렇게 혼자 다니면 이런 마음은 조금씩 있어요. 아, 아 혼자네, 외롭네, 이런 잠시 그런 생각 하거든요. 근데 막 어제는 아유 그 필립 전 선교사님이 막 외국에서 사역한 걸 이야기를 막 방방 뛰고 저보다 한 살 적으신데 막, 막 힘을 얻어가 막 이러면서 방방 뛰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아유 제가 막 너무너무 도전받고, 아유 내가 이런 이런 분을 만나게 오늘도 하나님 저를 위로해 주시고 더 용기를 주시고, 제가 뭐합니까? 보, 세계적인 복음 사역자를 기도하고 있잖아요. 아 이런 분을 만나가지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어, 이분이 이제 여기 한국에 있으면서 이제 지금 팔월 달쯤 돼서는 이제 에, 자기와 같은 선교사를 이제, 이제, 이제 훈련시켜서 파송할 예정인가 봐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막 엄마 그러면 이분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제 생각에 제가 비약을 해가지고, 아니 이분을 통해서 내가 외국 가는 길이 열리지 않나 이런 생각까지 비약을 할 정도로 너무 희망적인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모님이 또 옆에 와서 또 막 이야기를 조금 거듭고 하는데, 하여튼 이제 외국에서 이제 그 어, 핍박 받다가 이제 이 돌로 맞으셨다는, 하여튼 여기 여기를 완전히 완전히 다쳐가지고 이 어깨가 에, 치료를 외국에서는 치료를 못 한답니다. 못하고 이제 이, 이 다친 거를 치료도 하지 못하고 계속 있었는데 에, 이제 얼마 전에 에, 추방을 당했대요. 왜 추방을 하느냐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더랍니다. 그런데 어, 그 어떤 그 아주 그 이슬람 나라인가 거기서 이제 그 어떤 뭐 미스 코리아인가 그 하여튼 뭐 이쁜 대 미인 대 있는데 그 옆에 사진이 찍혔는데 그걸 보고 그분이 이제 어, 갈 수 없는 나라에서 왔다고. 하여튼 제가 지금 내용을 확실히 지금 들어도 한번 들으면 헷갈려. 제가 관심 있는 거 아니면은 예사로 듣기 때문에. 그게 그래가 나중에 알고 보니 거기 사진이 찍혀서 이제 자기를 그렇게 추방을 했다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거기 한국에 와가지고 이걸 이제 고침을 받았대요. 그래서 하, 하나님께서 이제 한국에 왔을 때는 이미 그때 마지막으로 이걸 이제 저 고치지 않으면 이제 영원히 못 고치는 그런 때인데, 에, 그때에 맞춰서 하나님 한국을 보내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지금 대한민국이 너무 까칠하고 너무 전도하기 힘들다는 걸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전도를 하기 힘든지 하고 이제 지금 간절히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 막 많은 사람이 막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서 이들이 보여줘야 예수를 믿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말씀을 붙들고 제가 요즘은 이제 더 이제 제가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에, 이제 나타내야 되겠다. 질병을 떠나가고 이제 이런 기도를 많이 하거든요. 제 손을 얹고 기름 부으면은 에, 질병도 떠나고 가난도 떠나고 문제도 해결되고 그 자리에서 보여줘야 되겠다. 이런 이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오늘 이제 사실은 이제 공원에서 만난 집, 어떤 집사님, 예, 눈이 안 보이셔요. 근데 그분이 활동 보자고 오기로 했는데 제가 미리 오기 전에 아, 이분이 우리 교회 와서 내가 기도 한번 하면은 완전히 눈을 뜨면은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나 우리 교회가 부흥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원중상 선교사 오늘 제가 또 이제 들어보니까 원중상 선교사님이 성령을 믿지 않는다는 그 사람들이 지식적으로 예수를 믿고 자기가 침례는 받았지만 그 이상 어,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가복음 이제 마가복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예, 이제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어, 그 마가복음 십육 장에 어, 믿는 십칠 절에 믿는 사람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에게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져 나으리라 하시니라. 예, 제가 말씀 붙들고 이렇게 사역을 하는데 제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는 말씀 붙들고 지금 기도하는데 그 기도하는 그 이제 내용 안에 제가 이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일단 보통 때는 이래도 이걸 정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제가 모든 내 모든 세상적인 일, 경제적인 일을 내려놓고 그 말씀을 붙들고 제가 사역을 시작했거든요.
어, 제가 이제, 이제는 전도하겠다고 그때 그 말씀을 붙들은 만큼은 제가 붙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이제는 뱀을 집어 올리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면 병든 사람의 손을 얹어 나으리라 하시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부터 기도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제 이제 그 선교사님이 에, 이제 뭐 이제, 이제 어떻게 그런 척박한 땅에서 그렇게 전도를 하셨느냐 하니까 먼저 이제 키르기스탄에 가서 이제 그 그들에게 한국말을 가리키고 한국말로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가리키고 그리고 한국말로 찬송을 예, 가리켜 가지고 우쿨렐레를 치면서 이렇게 이제 공연한 걸 갖다가 동영상 찍어놓은 걸 저 보여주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또 이제 예를 드시는 거예요. 어떤 분이 예, 어떤 곳에 아주 척박한 곳에 가서 예, 그 키르기스탄에는 그런 적이 처음이랍니다. 처음으로 한국말을 가르치고 한국말로 성경을 가르치고 한국말로 성경을 예배를 드리고 한국말로 찬양하는 그것이 처음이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지역에서 또 이제 전도를 하러 가니까 이분은 너무 몸이 막 목에 막 혹이 있는 것 같아 고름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분이었대요. 근데 이분한테 예수를 전하기는 아니 이분은 지금 급한 게 지금 병이잖아요. 병원에 가지도 못하고 그냥 그렇게 고름이 이렇게 떨어질 정도인데, 그런데 그때 당시에 하나님의 그 기적을 바라고 병든 자의 손을 얹어 나으리라는 말씀 붙들고 하나님 내 손을 얹고 기도하면 고칠 줄 믿습니다. 고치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선포를 했답니다. 예수 이름으로. 그런데 그분이 그 자리에서 그걸 고침을 받고 이분이 나가서 이제 막 전도를 해가지고 어 그게 그것이 이제 전도 현장이 되고 막 부흥이 됐다는 이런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하시는 에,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서 이제 대한민국에도 복음을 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야 이 사람들이 마음이 움직이고 예수를 믿겠다는 기도를 지금 하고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늘 전도합니다. 전도지를 또 보여드리니까 아니, 너무 이제 그 더 막 그냥 어 대단하시다고 막 이런, 저는 대단하진 않지. 제 안에 예수님이 일하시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저 주고받는데 막 제가 그, 그분, 그 선교사님과 대화를 하는데 아우 하나님이 일하시구나. 또 한 번 더 이제 하나님 일하심을 바라보고 또 제가 이제 늘 기도하는 세계적인 복음 사역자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일하고 계시구나 그것을 느꼈다니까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이제 도전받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전화번호 주고받고 이제 그 동영상 찬양하는 동영상 키르키스탄, 키르키스탄에서 이제 그 찬양 한국말로 찬양하는 또 넣어주세요. 돌아오니까 두 개나 넣어주셔서 그래서 제가 바로 제 유튜브에 올려도 됩니까? 유튜브에 제가 올렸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또 한강에서 전도한 그 유튜브 그 내용을 또 드렸거든요.
또 이제 답이 오셨어요. 어, 정말 아름답게 보인다고 전도하는 모습이. 예, 그래서 어, 정말 하나님께서 그분을 붙여서 제가 또, 또 한 번 더 용기를 갖고 더 힘을 얻고 어, 정말 이, 이 여기저기 다니면서도 외롭지 않게, 저는 어, 성령님과 동행하니까 외롭지 않죠. 여기 지금 누가복음 어, 십육 장 이십 절 말씀 보, 보세요. 하나님께서 십구 절에 이렇게 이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는 이런 말씀을 주시고 난 뒤에 바로 어 이제 하늘로 올라, 올려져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잖아요. 그 뒤에 마지막 절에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하셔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주께서 함께 역사한다니까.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주님과 동행하는 전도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이끄시는 전도를 제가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잖아요. 주께서 동역하사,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주께서 함께 역사합니다. 그래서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합니다. 저도 이제 이런 자가 될 수 있도록 어 제가 이제 원중상 선교사님도 안 된다고 실망하지 않고 계속 방언을 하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 다니면서 계속 방언하거든요. 지난번에 한번 방언이, 내 방언이 조금 하기가 힘들고 힘이 들어서 제가 정말 더 천상의 방언을 줄려 했더니 지금은 뭐 천상의 방언까지는 아니라도 졸졸졸졸 나오는 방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막 길거리 다니면 계속 방언하고 다니거든요. 어, 뭐 저기 서울역이나 이태원이나 홍대 가서 다 방언으로 이제 졸졸 하면서 했는데, 어쨌든 예, 방언으로 이제 하면서 제가 이제 그 주께, 주와 함께, 어, 주께서 함께 역사하시는 그런 표적, 예, 그러니까 병을 고치고 질병에 떠나가고 사탄이 마귀가 떠나가고 어, 눌린 자가 어, 눌림에서 벗어나고 약한 자도 강하게 하고 이제 이렇게 또 문제에서 해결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제가 간절히 예, 더 많이 오늘 아침에도 제가 원중사 선교사 그 비디오도 계속 기도하고 방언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예, 이제 체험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어, 또 이제 그렇게 살아계심을 많은 자들이 이 시대에는 그런 살아계심을 표적에 나타나야 돼. 대한민국 성령이 떠나가고 제대로 성령 사역을 안 한 겁니다. 성령이 있어가 막 이렇게 표적이 나타나면 막 그 이단 취급을 하고 막 그랬잖아요. 목사님들이 그런 걸 못하니까, 그런 치유를 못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 삼십사 장에 보면은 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지 못하고 병든 자를 고쳐주지 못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주지 못하고 쫓기는 자가 돌아오게 하지 못하고 병든 자가 어, 저기 뭐야 어, 저기 잃어버린 자가 찾지 못하는 다만 포악을 일삼는 이스라엘 목자예요. 그 이스라엘 목자 지금의 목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제가 또 이제 어떤 분이 또 뭐 요즘 목사는 목사가 아니고 목자 그냥 이름만 부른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제가 목사가 되고 난 때는 더 조심스럽고 정말 하나님이 그 사역을 잘 감당해서 주님께서 잘했다 칭찬받는 목자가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정필립 목 선교사를 만나고 이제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공원에서 남은 전도지를 막 주다가 보니까 또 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제 이 테이블에 앉아 계시는데 모자를 쓰고 옆에 이제 유모차를 이렇게 갖다 날 손자 보러 온 거예요. 손자를 놀이터 놔둬놓고 혼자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다리도 불편하고 막 나이도 저보다 젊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유모차를 끌고 온 거예요. 근데 이분이 어 제가 이제 예수님 믿으세요 하니까 말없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힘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아이고 왜 그래 힘이 없어 보여 이렇게 제가 너무 마음이 안 편고 쫓기는 마음, 불안한 마음 때문에 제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올까 싶어 막 우리 남편이 오면 걱정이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도지를 주니까 여기 있는 거 이제 보세요 하면서 그래 그래 자기는 성당 다니 아 그러면 성당 다니면 그러니까 지금은 냉담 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제대로 신앙생활 해야 된다. 하나님을 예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기도하는 법, 또 그 안에서 참, 저, 전도 카드에 들은 내용들 마음으로 영접하세요. 어, 제대로 신앙생활 하지 못하고 종교생활 하는 사람 많고 또 이제 저기 성당은 또 더더구나 우상숭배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구원받는 길을 찾으셔야 된다고 이제 이렇게 막 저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간에도 계속 남편이 올까 싶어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아픈 부분 이야기하세요. 제가 지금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손을 얹고 막 간절히 기도해 드렸습니다. 우울증도 떠나가고 쫓기는 만도 떠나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치료하는 강선을 비춰 치유시켜 주려고 이 어머니가 빨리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제대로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해주려고 이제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니까 아멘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 카드를 주니까 자기는 이 카드도 집에 가면은 남편이 다 보기 때문에 나는 이거 안 줘도 된다고 마스크도 있거든 안 줘도 된다 그러면서 내 전화번호만 알려줘. 제가 힘들 때 전화하겠다. 그래서 제가 메모지에 전화번호를 알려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어, 힘내세요. 우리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어머니 마음만 바꾸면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기쁨과 사랑을 주십니다. 제가 지금 그걸 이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전도하러 다닙니다. 이렇게 말하고 이제 또 나오면서 등을 막 위로, 위로하는 마음을 주, 드리면서 이래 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돌아오면서 제가 이제 마곡 일 단지 글로 이제 쭉쭉 나오면서 이제 어제 보니까 이제 많은 이게 하나, 둘, 셋, 세 분까지는 이제 대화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나누는 걸 좀 적게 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열 장만 나눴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는데 마곡 일 단지에 제가 이렇게 공원에 제가 한 사, 오 년 전부터 고, 그 동네를 돌면서 해질녘에도 전도를 많이 한 동네입니다. 근데 이제 막 사람들이 많이 앉고 어린 아이들 모래사장에 아이들 보내놓고 젊은 엄마들 또란또란 있는 그런 데는 전도를 하면 전도가 안 먹히거든요. 자기들이 눈치를 보니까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이게 뚝 이제 돌담처럼 있는데 나무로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 앉아 있는데 어 이거 뒤에 앉는 의자가 딱 생긴 거예요. 앉는 걸 딱 만들어 놔서 그래서 제가 아이고 여기 한번 앉았다 쉬었다 가야 되겠다 이러고 앉았는데 옆에 앉아 계시는 분이 막 전화를 하고 계셔서 이제, 이제 그냥 뭐 이제 성령이 이끄시면 전도해야지 이러고 이제 앉아 있는 좀 쉬, 쉬고 있는데 아 그분이 이제 제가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아이고 막 눈이 막 확 웃으면서 막 너무 편안하게 저한테 바라보는 거였어요. 아 예 저 혹시나 저, 저 이게 전도지인데 마스크하고 드릴까요? 전도카드입니다. 이러니까 아, 예, 전도하십니까? 이러는 거예요. 아, 자기는 교회 다닌다시는 거예요. 그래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이 어떤 분이 어, 어떤 상을 당했나 하여튼 떡하고 음료수를 이렇게 주고 갔는데 당장 제가 이제 전도하는 목사라 그러니까 개척교회라니까 막 아우 너무 안타까워, 아우 개척교회 하세요, 아우 얼마나 힘들겠나 이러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 그 떡하고 그 가방 채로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저는 괜찮대도 자꾸 주시는, 아유 개척교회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면서 주시는 거예요. 아 그러더만은 막 사위 이야기를 졸졸, 사위가 딸하고 미국 가가지고 이제 신학교를 나오고 또 박사도 받고 딸도 거기서 이제 어떤 그 이제 어 공부를 많이 했대요. 그랬는데 하여튼 이제 그 많이 배우니까 이제 목사들이 안 이렇게 자, 목사로 이제 초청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개척을 했는가 봐요. 그 어디가 강주 강주에서 개척을 해가지고 강주 중앙성결교회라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사위가 너무 잘한다 하면서 지금 한 백 명 정도 되는데 청년들도 많은데 이제 바이러스도 한 스물 명밖에 안 온다 하면서 이제 이 이야기 저 이야기 사위를 도와주는 이야기 또 이제 하나님 그 몇 대째 이어온 그 믿음의 가정이더라고, 그 권사님이. 그래서 며느리하고 사는데 며느리가 나하고 너무 잘 맞아가 며느리가 나, 나가 이사가면 어디든 따라다니려 한다든지 하여튼 너무 온유하고 너무 성품이 좋으신 권사님을 만나가 또 제가 막 저도 또 이제 그 권사님께 위로받고 제 기도를 또 넣어드려서 우리 교회 꼭 기도해서 그래 전도 카드를 받아 가셨거든요. 마스크는 안 줘도 됐고 그 안에 내, 내 이제 우리 교회 이름과 복음의빛 티비가 제 이름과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 꼭 기도해 주세요. 권사님 저 개척교회인데 예, 좀 이렇게 물질의 문제들 많이 붙여주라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부족하지 않도록 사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환경과 여건 열어주려고 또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하여튼 그런 기도 제목을 넣어드려서 그렇게 너무 감사하다고. 아니 그러면서 이 권사님의 그 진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시는 권사님이시더라고요. 그만 하여튼 사위가 목사인데 사위라도 그렇게 섬긴답니다. 사위 막 팬티까지 다 사준다고 그러면서 막 하여튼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제는 정말 그 네 분을 만났는데 제가 한 분한테 정 필립 선교사님하고는 대화를 더 많이 했고 하여튼 네 분하고도 한 삼십 분 이상 어, 한 분에 한 시간 이상도 이야기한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어제는 너무 하나님께서 그렇게 붙여주시고 저를 위로하신 도 만나고 기도 도와줄 동역자 중보 기도자도 만나고 병든 자한테 손을 얹고 기도하는 일, 일도 생겼고 또 곧 구원받을 그런 아버님도 만나고 어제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오늘은 조금 길게 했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늘 이제 그 부처님 오신 날이잖아요. 저도 예전에 부산에서 부처님 오신 날 절에도 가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렇게 좋은 예수님을 왜 안 믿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님한테 예수님은 믿어봐야 압니다. 믿어봐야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 수 있으니까 안 믿고 아무리 설명을 내가 설명을 들어도 이해 못할 거예요, 아버님. 네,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예, 오늘도 저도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하루를 보낼 예정입니다. 하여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제 이야기를 늘 들어주시고, 이렇게 네, 말씀 붙들고 오늘 예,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도 어, 이 방송을 듣는 분도 다 실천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서 많은 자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내가 살고 남을 살리는 그런 귀한 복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좀 말이 많이 길었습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